새 친구를 못 사귀겠어요. 저는 이제 고1이 된 지 약 일주일 된 파스텔입니다. 친구를 적어도 한 명 사귀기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. 근데 제가 아이여서 먼저 말 걸기가 쉽지 않아요. 어떡하죠? 너무나 기쁜 일이에요! 왜냐면은 친구를 적어도 한 명 이상 사귄다는 건 적어도 왕따는 아니고 혼자가 아니란 얘기이기 때문이죠.
아니, 우리가 있잖아 뭐. 우리가 있는데 뭐. 비록 하나 친구가.
그래도 3년 동안 학교에서 다녀야 되는데 친구 한 명은 있어야 될 것 같은데, 아 친구 아 낯가리면 이것도 친구 구하기 좀 힘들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.
그래도 친구 아예 못 사귀어도 혼자서 라노벨 봐도 아무도 말 안 건다 아니에요? 부럽다.
그럼 급식도 혼자 먹어야 되잖아.
밥 먹는데 아무도 말 안 거는 거 아니야. 부럽다.
밥 먹는데 집중할 수 있잖아. 완전 럭키 비키잖아.
먹고 싶은 거 다 먹을 수 있잖아?
오, 좋은데?
근데 학교에서 단체 생활할 때 그 둘씩 짝지으세요 하면 아무도 안 해주잖아.
<laughs> 싫어! 싫어 싫어! 그럼 먼저 말 걸면 되지 않을까?
와, 단체 생활에도 솔로 플레이를 할 수 있다니 부럽다.
결국엔 같이 있는 게 좋잖아.
어차피 어른이 되면 헤어질 친구들인데.
아니지! 그게 무슨 소리야! 무슨 소리야! 아니야, 어른이 돼도 함께 할 수 있어. 까칠아, 그게 무슨 소리니?
나 학교 안 갈래! 학교 안 가는 거 부럽다.
그건 좀 부러운데? 아니야, 부러워하면 안 된다고! 불안아, 그렇게 하지 말고, 그 불안함으로 좀 더 신중하게 친구한테 다가가는 생각을 가져보는 게 어떨까?
뭐 어떻게 먼저 다가가지? 먼저 다가가면 싫어하면 어떡하지? 나 싫어! 싫어!
아니, 그게 아니야! 아니, 기다려봐. 일단은 씻고 깨끗하게 씻고 좀 냄새도 좋은 거 뿌리고 그리고 오타쿠인 거 티도 안 내고 약간 인싸인 척 좀 해주면은 괜찮지 않을까? 그러면은 이제 친구 한 3명 정도는 생기지 않을까?
하지만 나는 보통 일본 노래 많이 듣는데 갑자기 듣다가 너 뭐 들어? 하고 갑자기 귀에서 딱 빼가지고 듣는 순간 안에서 막 가와이 쿠네 들리면 이제 어떡하지? 안 돼, 안 돼. 불안한데.
망했다! 망했다!
친구 안 해줬던 거를 후회하게 만들어! 친구들을 접해버리면 되잖아!
The next day.
오늘부터 우리는 친구야. 오케이?